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진심으로 잘 놓아주는 것도 사랑입니다. 지금 원망하고 집착하고 하는 거 사랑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거 사랑 아니구나 알아차리고 일어나면 돼요. 나도 그래요. 상담을 하다 보면 저 더 이상 남자 못 만날 것 같아요. 저 이제 더 이상은 여자 못 믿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우리 이제는 더는 다른 사람 못 만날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는 입 밖으로 꺼내지 말자. 어차피 그 남자 그 여자 아니어도 다시 연애하고 설레서 잠 못 들 날 곧 올 거니까. 그동안 참 많은 인연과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했죠. 왜 그 사람의 미래에는 내가 있지 않았을까? 연애라는 건 두 사람이 같이 시작한 일이지만 언제나 한 명이 먼저 마음이 식고 나머지 한 명은 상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둘 중 누가 먼저 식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평생 좋은 건 없어. 나도 나 자신이 싫어질 때가 있는데 어떻게 질리지 않고 누군가가 내내 좋기만 하겠어요. 이별을 당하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떠난 사람이 나쁜 사람 같고 어떻게 나를 떠날 수 있지? 원망하고 미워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욕했다가 근데 또 나 때문에 이 관계가 이렇게 무너진 것 같기도 하고 감정의 롤코를 타고 요동을 칠 텐데, 근데 다들 그러고 삽니다. 본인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자연의 흐름대로 왔다가 가는 바람 같은 사이였던 거예요. X가 막 엄청 바람피고 맨날 구라치고 막 또라이였던 경우는 뭐 한 명이 온전히 피해자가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인생의 모든 사건은 다 의미가 있고 사건의 전모를 다 알게 되면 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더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럴 수가 있더라고. 헤어짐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죠. 그대로 사라져버리는 잠수 이별이 있고 카톡으로 통보하고 차단하는 톡 이별도 있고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비대면 이별도 <laughs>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헤어짐이 어떤 방식이든 적어도 한 사람 이상을 감정의 노예로 만들어버리게 합니다. 헤어지고 난 바로 다음날 눈 떴을 때부터 그대로 눈물이 관자놀이를 타고 베개를 적시지. 그런 경험 해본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별별 생각이 다 들지. 슬펐다가 분노했다가 다시 보고 싶었다가 다시 분노하고, 내 일상, 내 공간, 내 모든 감정까지 모두 다 함께 하다가 헤어지게 되면 사귈 때 너무나 많은 것을 공유하고 함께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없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너무 보고 싶고 이제 못 볼 것 같으니까 막 죽고 싶지. 내가 좀 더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릴 수 있게 이런 방법들을 얘기해 주겠지만 사실 말이 쉽지. 저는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 그런 이별 자체를. 너무 힘들잖아. 세상에서 제일 친했던 내 친구가 하루아침에 연락도 못하는 사이가 되는 건데 미치지. 그래서 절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매니저님 이제 더 이상 헤어지는 연애 하고 싶지 않아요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듯이 연애도 하는 것만큼이나 잘 헤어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결혼할 거 아니라면. 결혼은 다른 스테이지로 함께 이동하는 거고 결국 결혼 안 하면 그냥 다 이별하는 거잖아. 잘 헤어져야 다음 만남도 잘 할 수 있습니다. 한 명은 헤어졌을지 몰라도 아직 한 명은 헤어지는 중이거나 분명 이건 잘린 줄인데 한쪽은 그 줄을 계속 잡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제대로 끊어지지 않은 인연은 분명히 아픔이 되고 잘못 끊어진 인연은 반드시 다음 인연에서도 문제가 됩니다. 우선 내 일상이 그 남자, 그 여자가 아니어도 나는 나와 함께 내 일상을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다 영원한 관계는 없어요. Everything 없어. 그럼 나만 잘 정리되면 되느냐? 아니지. 상대방도 나와 잘 정리해줘야죠. 나는 깨끗하게 그 관계를 잘 정리했다 한들 상대방이 혼자 헤어지지 못하고 질질 끌고 매달리고 있으면 어떤 식으로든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럼 서로 좋게 아름답게 이별해야 하느냐? 아니, 그런 건 없어요. 전 아름답게 이별했어요. 그럼 그 관계는 아직 안 끝난 거야. 이별하면 아파야지. 눈이 빠질 만큼 울어봐야지. 저주해봐야지. 다 하고 끝나는 게 맞는데 아름다운 이별을 했다면 후폭풍이 와요. 결국 그런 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헤어짐에는 반드시 헤어지고 난 후 다음 만남을 하기 전까지 준비 기간이 필요합니다. 환승 이별을 하게 되면 이 과정이 생략되긴 하지만 이런 경우 말고 너무 사랑하다가 사실은 사랑한다고 착각하다가 헤어지게 되는 경우, 이 슬픔, 분노의 한을 탈탈 다 털어버릴 그럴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가 이별을 통보한 입장이라면 내가 걸린 시간만큼 상대방에게도 다 나를 털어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줘야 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제발 눈앞에서 알짱거리지 마. 인스타 올릴 거면 비공개로 팔로워 빼고 그러고 올리고, 카톡 프사 좀 수시로 바꾸지 마. 프로필 뮤직으로도 어필하지 마. 일부러 알짱대는 거면 몰라도 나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다고 해도 상대방이 볼 걸 뻔히 알면서 그렇게 계속 알짱대는 건 고의 아니면 양아치다. 헤어지고도 예의는 지키자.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이별을 통보받은 입장이라면 너를 만난 게 그 사람의 선택이었듯이 헤어짐도 그 사람의 선택이죠. 왜 좋은 것만 택하려 해. 상대방 선택을 존중합시다. 헤어짐을 당한 사람들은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되는데, 하지만 우리는 이 혼돈의 상황 속에서도 나를 살리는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사람과 인연이 끊어진 거 조상신이 도왔지. 천운이야. 서로 맞지 않아서 늘 싸우고 나를 지치게 한 이 관계가 드디어 끝이 난 거야. 지금 매일 부대끼던 사람이 없어져서 허전한 거지 미화시키지 마. 너희 관계는 그렇게 아름답지 않았어. 왜 헤어지게 되었는지 이제 와서 그따위 이유 찾으려고 하지도 말고 찾아서 뭐 할 건데. 돌이키려 하지 마세요.
인정한다. 나는 헤어졌다. 이제 다른 사람 만나자. 사실 사람은 경험을 토대로 판단하고 선택합니다. 심리학 용어에서는 아니마, 아니무스라고 하는데 남성 속의 여성성, 여성 속의 남성성이라는 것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성이라면 내 삶 속에서 겪어온 아빠 포함한 모든 남자들, 내가 남성이라면 살면서 겪어온 모든 여성들의 긍정적 혹은 부정적인 피드백들로 인해서, 한마디로 경험치에 의해서 나의 배우자, 나의 옆자리의 사람을 들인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못나서, 내가 뭘 잘못해서, 모자라고 병신이라서 그 사람이 날 떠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인생에서 만났던 이성들의 피드백에 의해 형성된 그런 원하는 이성상에 내가 맞지 않았을 뿐, 그 사람이 생각했을 때 그냥 안 맞았던 거지 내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잔인하게 짓밟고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버렸으면 좋겠는 그 사람은 그냥 그대로 그렇게 살다 가게 보내주고 나와 맞는 그런 사람 찾아 나서면 됩니다. 이미 충분히 괜찮아, 매력적이야. 하지만 혹시 더 발전하고 싶다면 내 다른 영상들 찾아서 보면 되고, 예뻐지는 방법, 훈남되는 방법 그런 거 보면서 그 사람 말고 나 자신에게 집중할 것. 당분간은 후회하게 만들겠어 그딴 생각으로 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좀 잘 보일 것. 알겠죠? 어릴 때 저랑 만났던 어떤 친구가 저랑 헤어지고 나서 주변에 정말 많이 했던 말이, 아, 나 이제 진짜 여자 못 믿을 것 같아. 진이가 어쩌고. 몇 년을 그랬었는데 지금 다른 사람이랑 결혼해서 자식 낳고 잘 살고 있어요. 별거 없어. 나도 다른 사람 때문에 그래 봤고 지금 정말 힘들겠지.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혼자 버티기 힘들면 내가 소개해 줄 테니까 문의하시면 되고, 처음에 말했듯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진심으로 잘 보내주는 것도 사랑입니다. 지금 원망하고 집착하는 거 사랑 아니라고 했죠? 아, 이거 사랑 아니구나 하고 탁 털어버릴 것. 인생 뭐 없어. 지금 즐겁자.